안녕하세요. 둥아. 정말 오랜만에, 진짜 정말 오랜만에 거의 한 달 만에 지금 찍는 것 같아요. 너무 영상을 안 찍었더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그냥 어떻게 살고 있나, 지금 어떤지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두우니까 좀 밝은 데 나가서 찍어야겠네. 지금 보시다시피 다 잠겼고 아무것도 없어요. 저희는 지금 골목이어서 저희 집이 바깥에는 나갈 수 있는데 바로 큰 길로만 나가도 경찰들이 있어서 나가는 이유를 말해야 돼요. 그리고 증이 없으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동네에서 나가는 길이 딱 두 군데인데 이쪽 오른쪽 길은 아예 못 나가게 막아놨어요. 나갈 수가 없어요. 하늘은 맑고 사람은 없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왼쪽 저희 집 길인데 여길로는 바깥에 지금 철조망을 쳐놨고 나갈 수 있는 거를 바꿔서 허락받은 증이 있어야 나갈 수 있어요. 그거 아니고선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나갈 수가 없어요. 공안들이 많아서 지금 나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잘 연락이라네. <laughs> 인사드립니다. 둥아. 지금 제가 마지막 영상 올린 게 7월 23일인가? 영상을 올리고, 그리고 오늘이 8월 17일인가? 17일이구나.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영상 올리는데, 너무 영상을 안 올려서 사람들이 좀 근황 좀 올려달라, 요즘 어떻게 지내냐. 그래서 이제 크게 다르게 지내는 거 없는데, 지금 봉쇄가 더 강화돼서 8월 15일 저녁부터 8월 16일부터는 일주일 동안은 아예 길 바깥에도 못 나가요. 저희는 당연히 골목이어서 안쪽은 살짝 나갈 수가 있는데, 지금 슈퍼나 다른 약국이나 이런 데도 아예 못 가고, 지금 아예 일주일을 아예 막아놨어요. 더 강하게. 전에는 슈퍼나 병원은 갈 수 있었지만 일주일에 2번, 그리고 그렇게 됐는데 지금은 아예 못 다니죠. 그리고 보시는 분 알겠지만 제가 머리를 잘랐습니다.
혼자 한번 잘라봤어요. 미용하고 나서 한 번도 제 머리를 제가 잘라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너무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렇게 자르게 됐네요. 그리고 요즘 어떻게 있냐면요. 지금 5월 중순이죠. 중순부터 지금까지 베트남이 호치민이 락다운이 됐어요. 락다운. 전에는 식당이나 커피숍 같은 곳에서 이제 음식을 이제 배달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었는데 그것도 7월 초부터 아예 안 되는 걸로 막아놨고, 그리고 좀 지나다가 이제는 아예 이동간 금지를 시켰어요. 군과 군마다 이동간 금지를 시켰고, 그리고 아침 여덟, 그러니까 아침 슈퍼 여는 시간 6시부터 오후 4시, 그러니까 오후 6시까지라고 이렇게 했는데 봉쇄를 했는데 4시부터 이제 슈퍼나 약국들이 이제 문을 닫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아주 강력한 봉쇄령이 떨어졌고, 그리고 한 이틀 전부터 더 강력하게 16호도 아닌 아예 그냥 집 밖을 못 나가는 지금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호치민 들어오기 시작한 게 14일 비행기를 타서 들어와가지고 29일 날 15박 16일 호텔 격리가 끝나서 나오고 나서 한 20일 정도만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일하는 동안에도 그 인테리어에서 정확하게 일하는 거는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일을 못하고 잘 있습니다. 요즘에는 처음 봉쇄 때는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운동을 했는데요. 지금은 아침 먹고, 아침 간단하게 요거트나 사과 먹고 2시간 정도 웨이트하고 살짝 샤워를 한 다음에 점심 먹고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계단을 타고 이렇게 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할 게 없어서 운동을 지금 태어나서 이렇게 열심히 해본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카메라 킨 김에 간략하게 팩트체크 3개 하고 진행할게요. 첫 번째, 근황. 지금 잠깐 얘기했지만 어떻게 지냈냐. 한 달 동안 제가 영상을 안 올릴 때 어떻게 지냈냐면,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 강력한 봉쇄령이 떨어져서 지금은 바깥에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가도 일주일에 2번 정도 장을 볼 수 있고, 나가려고 그러면 그 증이 있어야 돼. 증이. 그 공안이나 이런 데서 받아준 증이 있어서 슈퍼로 가면 그 슈퍼만 갔다가 바로 집으로 들어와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돈을 쟁겨놓고 사는 게 아니어서 지금 현금이 거의 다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아는 형님한테 지금 한 100만 원 정도는 지금 제 동생 돈을 가지고 계신 분한테 빌려서 은행을 받아서 지금 그 돈을 빼서 쓰고 있고, 당연히 지금 달러 통장에 돈이 있는데 그 은행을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은행을 가려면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그 증을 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베트남 통장으로 베트남 돈을 받아서 가까운 이제 ATM에서 이제 돈을 빼서 지금 쓰고 있고요. 당연히 뭐 최소한의 금액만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식생활이 문제다 보니까 한 번 갈 때 좀 많이 사야 돼요. 지금 아예 못 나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베트남에 와서 지금 총 격리를 지금 호텔 격리 한 번, 그다음에 저희 빌라가 한번 봉쇄되고, 그다음에 또 한 번 봉쇄되고, 네 번째 봉쇄 때는 저희 빌라에 경비분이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확진된지 모르는데 그분이 확진이 걸리는 바람에 그분은 저 뒤에 보이는 저 유리공간 안에서 한 열흘 정도 생존을 하셨습니다. 생존을 열흘 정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괜찮아지셔서 한 4일 전부터 나갈 수 있게 됐는데, 문제는 나갈 수 있다가 바로 또 강력한 또 봉쇄령이 떨어지는 바람에 지금은 아예 집 밖을 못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첫 번째.